우리 가족의 별명은?
별명이 뭐니?
우리의 또 다른 이름?
또 다른 이름, 그렇지. 지윤이 별명은 뭐야?
넓음이.
언니 별명은?
복댕이.
<laughs> 아빠 별명은?
사랑해.
엄마 별명은?
예쁜이.
하하, 엄마가 제일 이쁘네. <laughs> 너는 왜 넓음인지 알아?
마음이 넓다고.
마음도 몸도 넓게 크라고 엄마 아빠가 지훈이 뱃속에 있을 때 지어준 이름이야. 태명이라고 하지? 응.
나는?
너는 복댕이잖아. 왜? 엄마 아빠가 지우를 딱 낳고 지우가 딱 왔을 때 온 복이 다 엄마 아빠한테 온 기분이었어. 그래서 복댕이지. <laughs> 근데 지훈아 여기 그림 좀 볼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밥 먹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여기 몇 명의 가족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4명 우리 가족처럼. 내 식구예요.
그러게요. 지금 밥 먹으면서
스코렌.
스코레 이게 뭐야?
중국어로 내 가족.
아, 그렇구나.
내 식구.
아, 그러면 여기도 스코랭이야?
응.
엄마 발음 맞아?
스코렌.
그렇구나.
스콜렌.
볼까, 지윤아?
스콜렌.
근데 지윤아 여기 뭐 그려져 있다, 뭐게.
네.
아, 내가 그려져 있네. 왜 내가 그려져 있는지 볼래? 응. 지윤이가 먼저 읽고 엄마가 읽을까?
화장실.
그래.
안녕, 난 누리야. 별명은 똘똘이지. 우리 가족은 모두 별명을 가지고 있어. 우리 형의 별명은 운동장이고 엄마 아빠의 별명은 요리왕이랑 개코야. 어떻게 지어진 별명인지 궁금하다고?
궁금하다. 응.
궁금해.
누리야, 엄마 지갑 어디에 있는지 아니? 시장에 가려던 엄마가 정신없이 지갑을 찾아. 엄마는 참 화장대 서랍에 넣었잖아요. 우리 누리는 정말 똘똘해. 엄마가 내 볼을 살짝 꼬집으며 말했어. 그러면 이 친구 누리는 왜 별명이 똘똘일까요?
똑똑해서.
그런가 보다.
맞아.
그치?
누리야, 반창고 어디에 있는지 아니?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구나. 칼에 베인 아빠가 허둥지둥하며 물었어.
물었어.
저번에 텔레비전 두 번째 서랍에 넣으셨잖아요. 우리 누리는 똘똘해. 아빠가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
자, 뇌 구조와 역할 좀 볼까요? 우리 뇌는요, 꾸불꾸불 라면 같은 애가 되게 많죠? 그쵸? 이렇게 제일 많이 차지하는 데를 대뇌라고 한대요.
진짜?
그리고 여기 동글동글동글 꼭 양배추처럼 생긴 애 있죠?
소뇌.
소뇌라고 한대요.
여긴 뇌간.
네, 그렇게 말한대요. 자, 이 뇌간이라는 데는요, 다치면 바로 하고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데예요. 소뇌는요, 지훈이 걸어갈 수 있죠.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한 발로 들고 서 있을 수 있죠. 이렇게 균형을 잡는 곳이래요. 그럼 대뇌는 뭐 하는 곳일까요?
생각?
맞아요. 생각, think 하는 곳이에요. 자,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머리에는 단단한 머리뼈가 있고 그 안에는 뇌가 있어요. 뇌는 크게 대뇌, 소뇌, 뇌간 등으로 나눌 수 있고 각각 하는 일이 정해져 있답니다. 뇌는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진짜로? 응? 준이가 읽어주면 안 돼? 엄마 아까 조금 하고 읽었는데. 알았어. 내가 할머니 집에 가서 잠이라도 자고 오는 날이면 우리 집은 엉망으로 변해. 그리고 다들 나를 애타게 부르지. 누리야! 빨리 돌아와! <laughs> 누리가 없으면 큰일 나나 봐. 왜?
다 물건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그럴 것 같아. 자, 누리 지금 뭐하니?
뭐죠?
목욕하네. 응.
나도 내가 왜 이렇게 기억을 잘하는지 모르겠어. 누리가
이렇게.
이렇게 기억을 잘하는 걸 보면 틀림없이 머리가 좋은 거야. 가끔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하지. 엄마 말대로 난 천재일지도 몰라.
진짜?
대뇌의 기능. 머리가 좋다는 말은 대뇌와 관련이 있어요.
음.
대뇌는
네.
뇌 전체 무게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같이 봐. 어.
대뇌는 우리가 경험했던 일들을 기억해내는 일,
음?
공부한 내용을 차곡차곡 쌓아놓는 일, 여러 자극을 느끼고 반응하게 하는 일, 감정을 느끼는 일 등을 해요.
음. 자, 지훈이는 중국어 아까 했던 거 지금 기억할 수 있어요?
네.
어떤 거 했어요, 오늘? 아까 워크북에서 뭐 하던데? 뭐 했어?
워크북에서
응.
도원야오 타조.
그게 뭐야? 타조, 또?
我的蛋糕很小.
그건 뭐야?
내 케이크는 정말 작아.
그래, 그래. 지윤이가 지금
你的蛋糕非常大.
그건 뭐야 또? <laughs>
이건 너의 케이크는 매우 커.
봐봐.
我的面包非常大. 내 빵은 매우, 매우 커. 你的面包很小.
그건 뭐야?
이거? 이건 너의 빵은 정말 작아.
아, 봐봐. 지윤이가 다 기억해서 하고 있죠?
응.
그게 다 누가 하는 일이라고?
되네.
대뇌가 하는 일이야. 그리고 아까 지윤이 엄마가 지윤이한테 들어가서 얼른 해 라고 했더니 섭섭해갖고 입을 삐쭉 내밀었었죠.
응.
섭섭하다는 지우 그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지?
응.
그리고 엄마가 지윤이한테 화내면 지윤이 슬퍼서 잉 울죠. 슬프죠.
네.
그리고 엄마가 뽀뽀해주면 지윤이 어때요? 좋아요. 이 감정을 느끼는 것도 어디서 한다고요?
되네.
대뇌에서 한대요. 우리 형은 나보다 2살이 많지만 가끔은 형이 아니라 친구 같아. 동생인 나에게 절대 양보하지 않거든. <laughs> 둘이 또 싸웠어? 서로 양보하라고 했잖니? 엄마가 우리 둘을 혼낼 때 항상 하는 말이지만 형은 그 말을 잊어버리는 것 같아. 그러네. 우리 지우랑 지훈이도 맨날 싸우는다. <laughs> 자,
맨날 싸우는 것도 아니에요. 엄마 아빠도 가끔씩 싸우고 우리도 가끔씩 싸우거든요. 하지만 운동을 할 때 우리 형은 정말 멋져. 우리 형은 운동을 정말 잘하거든. 그래서 형이랑 같이 운동하면 더 재미있고 더 신나지.
진짜 형은 어떻게 이렇게 운동을 잘할까?
더 신이 난대. 그래, 운동을 잘해서 운동장인가 봐.
응? 응. 그런가 봐. 아빠도 축구나 야구를 할 때면 꼭 형을 찾아. 누리야, 운동장 어디에 있니? 아빠도 참 아까 옆집에 놀러 간다고 했잖아요. 아차차, 그랬지. 축구하려고 했는데. 아빠, 저랑 둘이 해요. 둘보다는 셋이 재미있잖아. 하긴 형은 운동을 잘해서 훨씬 재미있긴 해요. 소뇌의 기능. 운동을 잘한다는 것은 소뇌와 관련이 있어요. 소뇌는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바르게 걸을 수 있도록 몸의 균형을 조절해 주어요. 대뇌가 어떤 동작을 하도록 명령을 내리면 소뇌는 동작을 하는데 필요한 근육들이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조절도 하지요. 따라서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은 소뇌가 발달되어 있다고 해요.
너 지우야, 너네 그거 알아? 우리 물고기가 헤엄 엄청 엄청 잘 치죠?
응?
헤엄 잘 치지, 물고기.
응.
지우야, 너 수영해봤으니까 알지. 물속에서 균형 잡는 거 쉬워요?
아니.
안 쉬워요. 근데 물고기는 균형도 엄청 잘 잡고 엄청 잘 다녀요. 그럼 물고기의 뇌를 열어봤더니 어떤 뇌가 발달했는지 알아요?
손을.
맞아. 소뇌가 3분의 2 이상의 소뇌래. 걔는 소뇌가 정말 많이 발달했대.
진짜?
우린 대뇌가 되게 크지?
응.
물고기는 소뇌가 더 크대요.
진짜?
오, 되게 신기하지?
쟤네가 우리 사람만큼 크고 소뇌가 엄청 더 커.
응. 오, 맞아.
근데
대뇌보다 소뇌가 더 크대.
어떻게 물고기는 작지?
작은 물고기도 있고 큰 물고기도 있는데.
우리 물고기는 다 작잖아.
<laughs> 그래, 작은 물고기가 있는 거지. 뇌간의 기능 볼까 이번엔? 뇌간은 반사적인 동작이나 체온 조절과 같이 우리가 의식하지 않지만 몸에서 저절로 이루어지는 활동과 관련이 있어요. 요! 이거 눈 감았지? 후! 눈 감았지? 뇌간이 하는 거다. <laughs>
<laughs> 엄마가
아, <laughs> 자, 얼른 해보세요. 우리 형, 우리 엄마는 너 얼른 읽어봐. <laughs> 우리 엄마는 <laughs>
우리 엄마는 언제 어디서나 음식을 뚝딱 만들어주지. 엄마 배고파요. 먹을 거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 금방 만들어줄게. 우리 엄마가 만든 음식은 맛도 좋아. 그래서 우리는 엄마를 요리왕이라고 불러. 아빠 말로는 엄마가
맛에 대한
맛에 대한 감각이 발달되어 있어서 그렇대.
진짜 맛을 잘 느끼는구나, 엄마는. 그치? 킁킁. 이 맛있는 냄새는 고추장에 토마토 케첩을 넣고 어묵을 넣어 만든 떡볶이네. 아빠는 냄새만 맡고도 무슨 음식인지 알아맞혀. 어느 집에서 어떤 음식을 해먹는지도 정확히 알아맞히지. 엄마는 아빠가 냄새를 잘 맡는다고 개코라고 불러. <laughs> 아빠는 냄새를 엄청 잘 맡으시네. 어쩜 이렇게 냄새를 잘 맡으실 수 있을까? 어? 엄마가
엄마가 우리 부엌에서 우리를 불렀어. 떡볶이 먹자. 어때? 아빠가 정확히 맞췄지?
우와. 야, 엄마 머리 때리면 어떡해.
아니, 하지 마! 빨리 이거 읽어 너.
엄마 눈 감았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볶이가 맛있어 보여. 형보다 많이 먹으려면 어서 먹어야겠어. 엄마, 근데 엄마도 이렇게 했잖아.
어. 아, 빨리 해.
엄마 내가 잘하구나. 이거 엄마가 해줘.
<laughs> 엄마가 해줄까요?
엄마 엘리.
어, 어, 어. 자, 우리 몸을 보면요. 뇌가 있고요. 등을 보면 척추라는 데가 있어요.
척추가 뭐야?
그리고 척추 속에는 척수라는 신경이 지나간대요. 뇌에서부터 신경이 뻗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로 가냐면 각각의 발끝까지 다 이렇게 퍼져 있대, 이 신경이. 자, 그러면 냄새를 잘 맡는 이유 한번 볼까요? 냄새를 잘 맡는 것은 우리 몸의 감각기관인 코와 관련이 있어요. 우리 몸에서 자극을 받아들이는 감각기관에는 눈, 코, 혀, 귀, 피부가 있지요. 감각기관에서 느낀 자극은 신경을 거쳐 뇌에 직접 전달되거나 척수를 통하여 뇌에 전달되기도 해요. 척수는 척추라고 불리는 등뼈 안에 있는 것으로 척수에 전해진 자극은 뇌에 전달되어 자극을 느끼게 되어요. 자, 지훈이 등에 요거 만져진데 이제 가운데 엄마 등 만져봐요. 가운데. 만져지지? 이게 바로 척추라는 거고 그 안에 척수라는 이 신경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척추가 다치거나 그러면 큰일 나니까 조심해야 돼요.
지훈아.
자, 여기 지훈이가 읽어줘.
신경이.
응.
응?
응.
엄마.
응. 얘 물 먹는데? 물 막 먹는데? 왜 그러지?
아유, 매워! 난 떡볶이를 먹자마자 물을 마셨어.
어. 음.
떡볶이는 맵지만 정말 맛있으니까 물통을 옆에 놓고서라도 떡볶이를 먹어야겠어.
너네도 떡볶이 맛있니?
응. 네.
내일 떡볶이 해 먹을까, 그러면?
응.
자, 그럼 이 친구는 왜 맵다고 느끼는지 볼까요?
아이, 엄마. 엄마, 내일 이런 떡 말고 그 떡국떡으로 해줘.
알았어. 떡국떡밖에 없어. <laughs> 보자. 짜거나 매워서 물을 마시는 과정은 말초신경과 관련이 있어요.
응? 난 짜고 말도 신경 엄마.
말초신경이 또 뭐야? 엄마예요.
<laughs>
<laughs> 말초신경은 뇌, 척수와 연결되어 있는 신경을 통틀어 말해요.
아, 이거.
감각기관을 통해 우리 몸에 자극이 들어오면 말초신경을 통해 척수를 거쳐 뇌로 전달되어요. 자, 앞에 그림을 보면요. 봐봐. 여기가 척추지요.
응.
여기 뻗어있는 이 신경들을 우리가 말초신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됐지? 자, 여기서 안 읽었는데?
안 읽어도 돼.
안 읽어도 돼? 알았어. <laughs>
엄마, 여기 엄마잖아.
엄마니?
응.
지훈이가 읽어주면 안 돼? 여기 거의 마지막인데? 지훈이가 읽어줘. 여기, 야, 이거밖에 안 남았어.
마지막에 여기잖아.
그래? 엄마가 읽을게. 난 먹는 것을 좋아하지만 맛없는 음식은 싫어. 내가 싫어하는 당근도 초콜릿 맛이 났으면 좋겠어. 어떤 음식이나 내가 좋아하는 맛만 났으면 좋겠어. 내가 너무 욕심이 많은가? 히히. 얘들아, 생각해봐. 당근에서 초콜릿 맛이 나고 밥에서 초콜릿 맛이 나면 어떨까?
나도
계속 똑같은 맛만 먹으면 어떨까?
맛없어.
그치? 처음엔 맛있다고 느껴 나중에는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똘똘이 운동장. 요리왕 개코. 이제 우리의 가족에게 왜 이런 별명이 붙었는지 알겠지? 이렇게 모두 다른 별명이 있는 우리 가족 어때? 부럽지 않니?
우리도 있지롱.
맞아, 우리도 있어. 부러워하지 마.
<laughs>
맞아.
이제 끝, 지훈이.
끝, 수고하셨습니다.